안녕하세요. 공이 년생 일억 파이어족 산성입니다. 시월 삼 일 오후 네 시쯤에 토스로 ULTY 배당금이 입금되었는데요. 솔직히 연휴, 연휴 돌입이라 다음 주에 같이 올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일찍 들어왔습니다. 달러 기준으로 약 팔백오십 달러, 원화 기준으로 약 백이십만 원이 찍혔고요. 구월 사 주차 배당금 재투자로 비토 사십 주 추가 매수를 하였습니다. 총 받은 배당금은 만 천칠백삼십오 달러 정도로 원금 회수율은 십칠 점 이 퍼센트가 되었고요. ULTY 티알 수익률은 시월 삼 일 오후 다섯 시 기준으로 플러스 사 점 팔 퍼센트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원래 실업급여 받는 걸로 통신비, 보험료, 생활비 약 백만 원 정도를 제 어머니한테 이체를 했는데요. 실업급여 정도로 이번 달부터는 배당금으로 이제 달에 백만 원씩은 어머니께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